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의 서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레이홈을 직접 설치해서 사무실에서 잘 동작하는지 실제로 보안에 도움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설치편이고요. 이전 영상은 이 제품 설명과 이 센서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스마트 허브를 원하는 장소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마트 허브를 원하는 위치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어딘가요, 여기가?
네, 여기는 사무실하고 창고 사이입니다.
아, 네. 자, 전원이 들어가서 온라인 상태가 되면 파란불이 들어오고 휴대폰 레이홈 앱에서 온라인 상태로 허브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엔 유선 카메라입니다.
네.
사무실 내부를 찍는 카메라입니다.
아, 네. 한번 연결해 보시죠.
네.
이미 사전에 다 등록이 돼 있어서 전원만 넣으시면 등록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이게 캠 1인가요?
네.
아, 이게 온라인 상태로 돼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한번 영상 한번 보시죠. 아우, 잘 나오네요.
네, 경광등입니다.
아, 네. 경광등요.
네.
위치는 뭐 문 가까운 쪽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전 사무 직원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에 놓겠습니다.
네. 경광등이 잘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오우. 네, 경광등도 잘 설치가 됐고요. 리모컨이 정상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모컨으로 경비를 설정하시는 거죠? 아, 예, 경비가 설정이 됐고요. 경비를 한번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경비 해제 잘 되네요. 리모컨도 정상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SOS 버튼을 한번 동작시켜 볼까요?
네.
아, 알람이 오고요. 난리가 났습니다. 경광등도 울리고요. 우리 리모컨으로 한번 해제해 볼까요?
리모컨으로 해제가 돼?
아우, 리모컨으로 해제가 됐습니다.
오, 리모컨 되는구나.
아우, 잘 동작하네요. 네, 이제 계단에 카메라를 설치할 텐데요. 카메라에 같이 동봉돼 있는 거치대를 원하는 위치에 부착을 먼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치대가 부착이 됐으면 카메라를 실제로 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거기다가 그냥, 오, 되게 쉽네요. 그냥 뒤에 거치대를 연결만 해주면 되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해서 카메라가 설치가 됐습니다. 이제 계단 올라오는 분들 영상 이미지가 다 찍힐 겁니다. 네, 이제 창고로 센서들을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고가 엄청 넓은데요. 이게 신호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문열림 센서가 있거든요. 문열림 센서를 들고 다니면서 한번 열었다 닫았다 했을 때 이 스마트폰에서 실제로 열림 닫힘이 보이는지를 확인하고, 아, 신호가 터지네, 그리고 주변 센서들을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자리에 이 설치할 장소인데, 설치할 위치인데 이게 그 신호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면 여기 보시면 열림 감지기가 열렸다고 표시가 되고, 닫으면 이게 닫혔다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열림 감지기는 마지막에 설치하도록 하고, 열림 감지기를 들고 다니면서 실제로 신호가 되는지 확인하시면 설치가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움직임 센서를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움직임 센서가 부착이 됐고요. 연기 감지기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창고 천정이 너무 높아서 이거는 별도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테스트를 위해서 그냥 저 위에다가 얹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잘 얹어졌습니다. 문 열림 센서를 한번 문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이 있어요. 홈이랑 그 아까 조그만 자석이랑 마주 볼 수 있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너무 밑에다 붙인 문이 잘 안 열릴 것 같은데요. 아유, 잘 붙이셨네. 여기 홈 파여 있는 부분 밑에 자석도 돌려서 홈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문 열림 센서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림 감지기가 닫혀 있는 상태고요. 어우, 열면 빨간색이 바로 나타나네요. 네, 다시 한번 닫아 보시죠. 아, 열림 감지기, 예, 정상 동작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레이홈 설치가 완료됐고, 이제 실제로 경비를 시작해서 침입을 탐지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비 설정 한번 해보시죠.
아, 예.
네, 경비가 설정이 됐고요. 아까 여기 창고에 움직임 센서를 달아놨었거든요. 문을 열어서 들어가면 detect가 돼야 됩니다.
어우! 어우, 움직임 감지가 바로 되고요. 아마 저 사무실에서는 사이렌이 울릴 것 같은데, 예, 사이렌 <laughs> 소리가 납니다 아마. 네, 경비를 다시 해제하셨고요. 뭐 생각보다 되게 경비가 빨리빨리 되는 것 같은데 detect가.
잘 되네요. 괜찮은데? 나름?
계단에 저기 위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데 실제로 올라가면서 detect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도 경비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까 사장님실에 그 문열림 센서를 달아놨거든요. 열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문열림이 감지됐고요. 사무실이 난리가 납니다. 저희 사이렌도 울리고요. 경비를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홈을 설치해 봤습니다. 초기 비용이 살짝 부담스럽긴 한데요. 월비용 없이 원하는 위치에 바로바로 설치가 가능한 장점은 무시할 수가 없네요. 사무실뿐만 아니라 전원주택, 농가나 하우스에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 레이홈 간만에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단독주택이나 사무실 쓰시는 우리 아빠들 한 번씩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아빠의 도전 레이홈 설치해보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